자, 이제 그 22강 문제들을 좀 볼 건데 크게는 문제가 유형이 두 개. 어떻게 되는 거냐? 지금 보는 것처럼 그러니까 생태계 구성 요소에 관한 유형들이 하나가 있고 다른 하나는 그 환경 요인이 생물에게 미치는 영향들, 즉 작용에 해당하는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을 제시하는 문제가 나올 겁니다. 첫 번째, 그림은 어떤 지역에서 생태계 구성 요소의 일부를 나타낸 건데 가부터 다는 개체, 군집, 개체군을 순서 없이 나타낸 거래. 그럼 규모가 커지는 순서로 보면 되지. 따라서 가가 개체. 얘네들이 그룹이니까 개체군. 그 여러 개체군이 모여 있으니까 얘는 군집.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. 그래서 기역, 가는 개체가 맞죠? 응. 니은, 나는 동일한 종으로 구성된다. 당연하지. 한 종류의 개체들의 무리니까 한 종으로 구성되는 게 맞습니다. 디귿, 다는 한 지역에서 서식하는 여러 개체군의 모임이다. 이게 조건이지, 그치? 군집의 조건이야. 한 지역에서 여러 개체군이 모여있는 모임. 그걸 합쳐서 군집 이렇게 부르는 거지. 그래서 이거는 각각의 용어에 관한 정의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세 개 다 맞는 기역, 니은, 디귿 5번으로 보시면 됩니다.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.